어.
Very nice.
언제까지 하는겨?
저게 뭐야?
멘데레스 나와서 항아리 케밥.
뭐, 뭐여서 저렇게 파는 거지? 뭐.
그냥 뭐 돌담배 만들 때 쓰는 가루 같은데.
소금 아니야? 소금 같은데?
Is it salt?
Sorry?
Salt?
Salt, yes. 오, 진짜?
근데 불이 어떻게 저렇게 붙어요?
아하하하. 붙어.
소금에 불이 붙어요?
어.
소금구이?
얘도 소금이어서 불이 붙나? 고체연료인가?
소금, 소금.
아, 고챙? 아, 소금이네.
저걸 이렇게 딱딱 깨더라고.
아, 너무 오래.
아까도 거기에서 먹었는데. İstemiyorum, istemiyorum. So good.
나 용량을 다 잡아먹고 있어.
Potato네.
오.
몰라.
Wow.
오.
랄랄라. 아, 나중에 나중에 보내줘.
삼삼칠 박스인데? 와! 영상?
Wow.
와, 예! <laughs>
Very nice. Excuse me.
아, 이렇게 해서 나오는구나. 와.
안 먹어봤어?
와.
아니, 내가, 나는 이렇게 위에 뚜껑을 열어주던데?
나도.
그렇게 해서 이렇게 파먹게?
난 빼줘야지.
와.
아.
와, 와.
Ya ne alaka
I'm looking for you. I think.
Wow. 어.
어, 맞아.
퍼포먼스 쩔어. 민원 들어오간데?
Phone, phone, my phone photo.
오. 오토바이는 뭔 잘못이야? 너 껐는디?
이거 이게 오토바이 아니?
오.
I don't like this guy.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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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my god.
No, no.
Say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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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say wow.
Wow.
Okay, perfect. <laughs>
<laughs> Wow, wow. 오.
Wow.
어머, 벌이.
Wow. 오.
오.